안녕하세요, 해그린티비입니다. 혼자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하다 카메라 안 켜려다가 카메라를 켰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요, 예, 그 비올레시아 알바예요. 그래서 지금 계속 뭔가 하다가 지금 흙 작업을 마저 하려다가 힘이 들어서 이제 이 보세요. 어, 한 번 더 이렇게 심어줘야 되고 수태를 돋아줘야 되는 이유가, 예, 처음에 여기 유미였을 때 이렇게 심었는데 이렇게 나면서 이렇게 된 거죠. 네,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어, 조금 더, 예, 그 수태를 돋아줘야 되는, 예, 그런 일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핸드폰이 요거는, 음, 동영상 촬영할 때는 좌우 반전이 안 되는 그런 케이스고요. 예. 요거는요, 예, 앞에 세, 세 개가 완전하게 잘, 예, 이렇게 자랐기 때문에 이 아이를 따로 독립을 시켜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네, 이제 요거는 뿌리가 이렇게 옆으로 갔어도 길게 잘 났죠. 그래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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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우, 요거 뿌리 스트레스 받겠어요. 아무래도 이렇게. 예. 그래서 어차피 새로 나기는 하지만, 아, 될 수 있으면 꾹 안 눌리게 한번 해보았습니다. 예. 비올레시아 세미알바입니다. 비올레시아가 가격이 조금 있어요, 여러분. 네. 그래서, 음, 비올레시아 세미알바 요거는요. 예. 요거는 네, 오만 오천 원이요. 지금 비올레시아도 이렇게 손을 봐줘야 되고, 아예 물론 그렇게 이렇게 그냥 두어도 잘 크죠. 근데 그건 아니고 워크리아나 적어도 지금 손을 봐야 되고 이렇게 할 일이 많습니다. 근데 뭐 제가 부지런한 것은 아니고요. 뭐 제 직업이 있고 이걸 하다 보면 힘들지, 모든 농장에 하시는 분들 다 열심히 진짜 부지런하게 저보다 더 부지런하게 사시거든요. 그래서 예. 이런 농산물을 한번 대하실 때도, 예, 한 번 더, 예, 조금 우리 농부님들, 예, 한번 또 생각을 해주시면, 예, 고마울 것 같습니다. 예, 한 번 더 우리나라 농업이 발전하기를 한번 빌어주시고요. 예. 요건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예. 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를 꾹꾹 누르는 건 아니에요. 다져주는 거지 막 수태를 누르기 위해서 막 그렇게 하는 편은 아니에요. 예. 항상 좀 보는 거하고는 좀 많이 다르. 조금만 여기를 빼서 올리니까 어때요? 반듯해요. 예, 비스듬하게 심어져 있는 아이들은, 예. 물론 이제 뒤에서 안 눌러졌으면 뒤를 누르면 앞에가 올라와요. 근데 이제 이렇게 잘 눌러졌는데도 삐딱하다 이러면 잠깐 이렇게 빼서 해주는 것도 괜찮죠. 예. 하나의 꿀팁이죠, 꿀팁. 심다 보니까 사람마다 심는 스타일도 다 다르겠지만요. 예. 요거는 이제 아직 꽃이 없어서 뭐 비올레시아에 대한 품종 설명이나 이런 거는 에이 작아요.
항상 이런 작업할 때는 조금 더 긴 게 여러분 좋아요. 어, 이게 작업하기가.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제 어엿한, 예, 분이 하나가 탄생을 하는 거예요. 예. 유묘 갖다가 이제 이렇게 저는 이제 분주 안 하고 여러분들께 이제 판매한 개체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쯤 잘하셨으면, 예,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비올레시아, 예, 세미알바입니다. 이렇게 딱 자리 잡은 아이들은 그, 예, 요거는 또 그대로 이렇게 묻어두면 또 하나가 나와요. 근데 나분, 예, 요거는, 예, 이렇거든요. 예. 이게 그냥 그대로 묻으셔도 돼요. 예. 특히나 이제 요 뿌리 같은 경우는 지금 새 뿌리인데 이게 그 분주할 때 잘못한 거예요, 여러분. 요 뿌리는 여기에 소용이 없어요. 그 분주할 때 딱 보고 여기까지 잘라서 딱 이렇게 잘라서 해야 돼요. 예, 분주할 때 그렇게 해서 요 뿌리가 저 앞으로 가서 활동을 할 수 있게 해주셨어야 돼요. 음, 제가 잘못했어요. <laughs> 아니, 이제 그런 것도 섬세하게 한번 말씀드리는 거죠. 예. 이렇게 해서 이제 꾹 이렇게 한번 찔러 놓으면 또, 예, 나와요. 예. 마사도 좀 사야 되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비올레시아 세미알바 하나만 써줘. 아, 그리고 이제 어저께 요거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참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 토쿠츠에스가 왔을 때, 토쿠츠에스가 왔을 때 이제 이게 계속 워크리아나 그 교배종 파라다이스 그것도 두 개나 바뀌어서 워크 비올레시아가 오고 이런 식으로 왔어요. 근데 이제 토쿠츠가 왔는데 하나가 잘못 온 거예요. 그랬는데 이제 이거는 맞다고 치더라도 꽃을 펴봐야 되는데 이렇게 싹 떨어져 버리더라고요. 아, 뭔가 제가 잘못한 것도 있겠지만, 예. 그래서 이걸 어떡한다? 어, 초기 하나 나네. 그래, 열심히 해봐. 너희들은. 어차피 얘들이 영양이 부족해서는 태벌부 처리를 한 거죠. 네. 카틀레아 워크리아나, 어, 토쿠츠 S예요. 어. 반전이 되었나봐요. 그래서, 그래서 지금 이랬는데 이게 꽃이 하나가 쓱 올라와요. 이 노릇을 어쩐대요. 그래서 신기해서 어저께 막 피곤한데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는 싶었었어요. 그리고 아, 이거 아니에요. 이거 여러분 그때 카틀레아, 어, 워크리아나 세룰레아 마론본도하고 티포 사톡스 슈퍼, 슈퍼라는 아이예요. 그래서 여기 분에서 이게 분, 네, 들어볼게요. 이렇게 돼 있어요. 어, 분 자체에서 어, 분주를 해놨었어요. 그래서 이십 센티미터라는 큰 분에다가 썼지만 밑에 반만 썼기 때문에 십오 센티미터 분에다 심은 거하고 같은 결과예요. 그런데 이 아이들은 너무나 이게 안토시아닌이 아니에요. 그 너무나 빛이 세서 막 여름 태양볕은 막 밖에 십이만 룩스 막 이렇게까지 팔만 룩스도 올라가잖아요. 어쨌든 얘에게는 빛이 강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돼서 그늘에 두었는데, 그늘에 두고 나서 이 아이들이 소두반이라 그러죠. 이렇게 막 너무 타가지고 얘네들 싹 없어지고 쇠벌분 나고 좋더라고요. 그런데 어 이거는 그거 얘들이 너무 힘들어서 태벌부 처리하려나 봐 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제가 그러니까 깨끗하게 그 벗겨낸 걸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미 얘들은 힘이 들어섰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나다가도 토마리를 지고, 예, 이게 수태 이만큼밖에 안 넣었어요. 예. 그런 상황에서 어, 분주를 해놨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됐는데 이 분을 지금 제가 털은 것은 뭐냐면 분주가 돼 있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 아이가 또 날려고 새 뿌리가 나요. 새 뿌리가 나면 얘들이 활동하겠다는 건데, 자요. 따라란 따라란, 이거는 마저 뭐 즐겁게 마냥 따라란이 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약한데 꽃을 올린 거예요. 예. 그래서 이왕 이렇게 된 거 이게 이렇게까지 나왔으니까 수태가, 예, 살짝 털어주고요. 예, 왜냐면 수태를 조금 털어서, 예, 이렇게 맡아보면 꼭 균이라기보다는요 수태 삭은 냄새가 나요. 예, 이렇게 조금 털어주시고, 예. 그래서 이거는 음, 여기다 한번 넣어볼까요? 음. 아니면 요대로 그냥 이렇게 깊은 분에 넣을까요? 예. 이미 여기는 음, 분에서 분주를 해놨기 때문에, 예, 영향을 안 타요. 예, 예. 그래서 여기다 지금 이렇게 할까요? 아니면 그래서 이 뿌리를 안 다치게 하려고 하면 토분은 십삼 센티미터 깊은 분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최대한 어쨌든 꽃을 한번 올라왔으니, 어, 보여주고 싶어서 올라왔으니 한번 보게요. 그래서 어, 어쨌든 어쨌든 이렇게 털지 마세요. 저는 분이 이렇게 털어져 있었고, 예. 어제 이걸 보고 하, 좀 세상에 이러면서 아니에요. 없, 어, 안 일어날 일도 아니에요, 여러분. 이 아이는, 예. 꽃을 줄만 성체들이었었고 꽃을 팠었고, 예. 그래서 일단 이거조차도 건들지 마시고 꽃을 보시고, 예. 자요. 여기에서 원래 제가 하던 대로 할게요. 살살 하려고 어, 대충 한다고 생각을 했더니 아니에요. 그래서, 예. 이렇게 해서 딱, 예. 얘들은 이것만으로도 무지, 예, 스트레스를 받아요, 여러분. 예. 음, 봐보세요. 이것도 여기다 넣는 건 아니죠. 하면 바로 이거는 또 분갈이를 해야 돼요. 한 통만 나오면. 그래서 일단은, 예, 뿌리를 유지해서 건드렸으니 최대한, 예, 최소화하고.
깊은 거를 썼다고 해도 이만큼밖에 안 썼어요. 나중에 올라오면 이제 뭐 그거 하도록. 지금 급하게 마음이 급해서 이거를 하니까 그닥 마음에 들지는 않아요. 예. 그래서 어쨌든 예. 예. 네, 요거는 요렇게 했고요. 네. 요거는 어, 요거 이제 살짝 털어서 보고요. 아이고 어떡해요. 아이고 예. 새뿌리가 거기서 떨어져가지고. 그게 한번 이제 괜찮은 거는 그렇는데요. 한번 썼던 수태들은 되게 단단해요. 그래서 다 털지는 마시고 이렇게 늘려주듯이. 그리고 이제 요거도 예, 여기도 눈이 살아있나? 그냥 버리지 마시고 요대로 예, 요대로 이렇게 다시 묻어주시면 좋아요. 예. 음, 아무래도 수태가 좀 길이가 짧은 아이들은 나도 모르게 더 꾹꾹 눌러져요. 그래갖고 잘 안, 손에 안 잡히니까 자꾸 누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예, 조심하셔서 조금 너무 꾹꾹 누르지 마시고 예. 이게 지금 뿌리가 이쪽으로 가니까 이쪽에서 이렇게 가니까 이게 휘어진 건데요. 굳이 뿌리를 요렇게 조금만 요렇게 요렇게 <laughs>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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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정리해 주셔도 예, 뭐라 그래야 돼요? 음, 조금 반듯해져요. 요렇게 요렇게 뭐 별 그거는 없는데요. 예, 굳이 원하신다면 그런 것도 있다. 예. 그래서 이 아이들은 끝까지 어, 쭈그러 말라도 어, 이 아이들에게 어, 마지막 그 에너지를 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자르지 마시고요. 예. 저는 이미 분해서 분주를 해놨었던 아이예요. 예. 이건 수태 부러지는 소리예요. 수태 뜯어지는 소리예요. 수태. 예. 그리고 하필이면 이 구멍을 뚫어서 깔망을 제가 해서 깔망이 여기서 움직이는 소리인데 이렇게까지 깨지 마세요. 저는 이제 해보니까 음, 아직까지는 물을 그렇게 주었을 때 예, 너무 잘 말라서 문제지 안 말라서는 없어요. 내가 안 말른다는 거는 환경이 안 좋아서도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물을 조금 더 많이 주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해보시고 체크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식으로든 간에 물을 주었으면 말라야 되고요. 이 아이들이 어, 약하면 예, 어, 수, 수분 활동을 잘 안 해서 예, 그렇게 될 수도 있고요. 예. 이 아이들의 에너지가, 뒷벌브들의 에너지가 거의 많이 빠졌네요. 그래서 예, 항상 그래서 이게 싹 말라가길래 얘가 태블부 처리하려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앞에서 태블부 처리를 하면 이렇게 되는데요. 요, 요때, 요때 살짝, 예, 이렇게 잘라주면 요, 그 같이 분해서 있을 때는 때로 새로 이렇게 분주해낸 것보다 얘들이 활동이 그래도 강해요. 좋아요, 상태가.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예, 촉을 하나, 예, 얻었죠. 예. 어, 누구신데 이렇게까지 전화 소리가 커. 예, 카틀레야 워크리아나, 예. 사토스 수파고요. 아니 아니요. 카틀레야 워크리아나 세룰 마린본도 하고요. 예. 마린본도가 모주고요. 예. 티포 사토스 수파하고, 예. 꽃이 올라왔으니 한번 보기로 해요. 예. 그래서 분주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한 거예요. 이렇게 됐을 때 분주 같은 거 하지 마시고 이런 분도 손대지 마세요. 너는 왜 해? 하고 싶어서요. <laughs> 네네네. 그래서 지금 계속 그거 하는데요. 에스티 일팔사 아시죠? 싱코엔텐나리하고, 예. 교배단 아이인데, 요게 제가 꽃이 안 피어서 분주를 해서 이렇게 해놨더니 뿌리 안 보세요. 난리 났어요. 밑으로 뚫려 있는 곳에는 나, 이 아이들이 갈 수 있는 곳에서는 안 봐보세요. 제가 이게 요 구멍 토분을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이렇게까지 번식을 할 줄은 몰랐어요. 예, 막, 어, 어, 어떡해, 어떡해. 예. 그래서 요렇게까지 유난히 또 잘 돋아요. 어, 분주를 했으니까 그렇게 들어가라고 두었더니 요렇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예, 손님도 다녀가시고 조금 이렇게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예. 다른 아이들도 있지만 지금 현재 이게 제일 심해서 이 아이들을 분갈이를 해주려고요. 네. 네, 요거도 뿌리가 이렇게 많으니까 그런 품종이고 이제 컸으니까 조금 더 돋아줄 겸 깊은 토분에 한번 심어 볼게요. 근데 요거는 어쨌든 십팔 센티미터예요.
네, 평토분보다. 그렇다고 백 퍼센트 다 쓰지는 않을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저도 이제 이게 깊은 분에다가 뿌리가 좋아서 깊은 분에다 심어보기는 지금 처음이거든요. 예. 물이 잘 마르는 곳이어야 이 분이 선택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될 수 있는 한 뿌리가 너무 좋죠. 어, 똑같이 키워도 뿌리가 잘 뻗치는 그런 품종이 있어요. 얘가 처음에 왔을 때는 집에서 키울 때는 제가 잘못 키워서 그렇고 그 뭐 저기도 비료도 안 써서 그런 건지 별로였었어요. 예. 그래서 별로 이제 꽃이 안 핀 상태에서 가져왔었거든요, 이 아이가. 예. 그래서, 어, 지금 현재 꽃이 핀, 어, 개체가 한 개가 있고요. 예. 그거도 이제 대부분 좀씩 많이 개, 같은 거라도 이게 개체에 따라서 조금 더, 어, 칼라나 이런 게 많이 달라지, 달라지니까요. 그래서 저도 이제 어쨌든, 어, 무조건 지금 막, 막 무조건 막 이게 막 벌브들이 잘라놨더니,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번식을 잘하는 아이들 참 좋다, 그죠? 그런데 번식만 무조건 하고 꽃을 안 피우는 개체들이 있어요. 얘가 처음에 저한테 왔을 때 그랬었던 아이거든요. 근데 이제 번식을 했던 아이는, 예, 요런 아이들은 이제 피케이를 더 써야죠. 예. 엔피케이 중에서 질소, 인산, 칼륨 중에서, 예, 질소가 없는, 그러니까 인산이 많은 아이들을 조금 써주면, 인산, 칼륨이 많은 아이들이 써주면 조금 얘들이 꽃피는 데 도움이 돼요. 그래서, 어, 마침 마감포가 있었고, 그래서 마감포를 조금씩 올려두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꽃이 안 폈었고요. 예. 그러니까 그 벌브의 수도 중요하지만요, 벌브의 굵기가 이 아이들을 꽃을 피울 사이즈인가를, 예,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뿌리가, 예, 이렇게 많지 않았을 때는 평토분에 심었는데, 뿌리가 너무 많고 여기에서 수태만 복돋아 주려고 복수만 하려고 했더니, 오, 그 정도가 아니에요, 이 아이가 지금. 그래서, 예. 예, 뿌리가 지금 이렇게 막 나가 있는데, 나가 있는 상태에서 누워있게 뿌리가 들어가면 다시, 예, 누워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어, 흔들리지 않아도 뿌리의 방향까지, 아, 이게 너무 커요. 지금 손님 다녀가시고, 이거 분주한 거 영상 제가 올렸었죠, 여러분. 네. 그래서 이 아이를 살짝 들고 지금 뿌리를, 예, 뿌리의 방향을 제시해 주려고, 예. 아까는 저걸 대자를 해보니까 너무 커서요. 토분이 깊어서 대자를 해야 되지 않을까 해서 해봤고요. 이 아이는 세룰이라서 벌브가 커요. 대체적으로 워크리아나는 어, 저 막 벌브가 너무 이뻐서 여러분, 네. 초보 때, 지금도 초보지만요. <laughs> 초보 때, 예, 벌브만 보고 꽃을 사는 그런, 예. 그게 이제 보면은, 어, 꽃은 한 달 본다 이러면서 벌브는 열두 달 본다. 그때는 너무 좋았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꽃이 안 핀다고 하니 꽃 피울 자신이 또 없었죠. 예. 그때는 이게 벌브가 그렇게 많지 않았었죠. 하나, 둘, 세 벌브에서 지금 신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나온 거예요. 네. 그래서 번식이 유난히 잘 되는 아이들이 꽃이 잘 안 나온다. 이제 막 번식이 되고 벌브 사이즈를 만들어야지만이 이제 이게 어떻게 클지 한번 지켜보도록 해야죠. 그죠? 예.
제가 어, 워크리아나를 이렇게 깊은 본에 심어보기는 그닥 변수, 뭐 많은 경우는 아니죠, 여러분. 네. 그러니까 하나, 둘, 세 개에서 세 벌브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벌브가 나왔으면서 각각이 그 다섯 벌브 중에서도요, 신화를 다 가지고 있어요. 예. 이 아이도 그렇고요. 요 작은 데도 신화를 들고 있고요. 예. 여기서도 지금 여기도 앞에 신화, 예, 물고 있고요. 예. 오, 신기합니다. 예. 어, 저희가 꽃을 좋아하고 사랑할 때 여러분 뭐 꽃만 좋아한 건 아니었었어요. 그래서 이런 이런 현상들도 재미있었고 여러분들보다 제가 경우가 많고, 예, 그럴 뿐이에요. 일반인보다. 예. 이렇게 해보면, 예, 또 이제 스스로 자리가 생기고 나면 그 다음에 또 하면은 되거든요. 네. 네, 이 아이도 에스티 일팔사예요. 그런데 조금 더 이제 지금 물이 빠져서 그렇지 좀 더 야무지고 이 아이는 꽃이 피었었어요. 이 아이 꽃은 조금 더, 어, 다부지고요. 이 아이는 꽃이 조금 더 길어요. 그래서, 어, 개체마다 또 다른 성향이 있다. 예. 예. 뒤에 그때 당시에 제가, 어, 잘못 찢다시피 한 거예요. 그래서 요 아이들이 이제 대부분 다 나가고, 예. 어째도, 어째도, 예, 저는 이제 물이 잘 말라서 이제 문제가 되는, 예, 그런 상황이라서 넓은 데다가 심었죠. 넓고 얇게 하다가 보니까 어떻게 돼요? 수분 공급이 조금은, 예, 원활하지 않았죠. 예. 어, 서둘러서 하니까 또 막 올라오네. 그래서 이 아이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에서 한 벌브가 세워, 진행을 만들었고, 여기도 진행을 만들었고, 여기도 진행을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 아이도 지금 진행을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예, 이 아이가. 예, 이 아이가 있고 여기에서 이렇게 나왔는데 진행을 아직 이 아이는 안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번식이 잘 되고 이 아이는 그나마 번식이 잘 되면서도, 어, 꽃이 피었었던 개체이고요. 예. 음, 보세요. 어저께도 우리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말르면 준다라고 설명을 하는데요. 말랐다고 해도 어느 정도 이 아이들이 보유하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정말 물 많이 주었는데 이 새어 나오네요. 예, 여기까지 파삭 말랐어요. 똑같이 물을 많이 주었는데도 어, 중요한 거는 얘들이 수태가 얇아서도 이죠. 얇아서도. 그래서 얇게 하면 어, 부, 예, 처음에 초보자님들은 요거를 조금 얇게 펴서 평토분해 하시고, 그래서 이 아이들이 더 크면 같은 토분이잖아요. 지금 같은 토분에서 다른 상황이죠. 예.
어, 카틀레아 세룰레아 스톤필드 하고요. 싱펜테나리오. 예, 곱하기 된 아이가, 예. 뭐 지금도 저 세상 초점인가요? <laughs> 여동민 스페너님, 그렇지 않아도 몸도 안 좋으신데 보시더니 아직까지 저, 저 세상, 어? 초점이군요. 이러면서 달라진 게 뭐 있나요? 예. 그래서 얘는 조금 더 다부져요. 그래서 같은 개체라도, 예, 수태, 예, 조금 더 들어간 거예요. 그래도 어, 조금 낫겠죠. 그래서 뿌리들이 더 길어 올라오면 이런 식으로 수태를 복수해 주시는 방법도, 예, 하나의 꿀팁이다. 예. 그러니까 처음부터 수태를 많이 넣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와, 볼록하도록 수태를 넣어 놓으면, 예, 적응은 되지만, 예, 물은 누가 준다? 내가 준다. 물 조절은 누가 한다? 내가 할 수 있다. 그죠? 그래서, 예, 그거를 터득을 하시면, 아니 물 없으면 주면 되고 물 있으면 말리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겁내하지 마시고, 어, 너무 잘해줄 거라고 이렇게 새로운 방식이나 이런 것들을 했을 때, 예, 궁금하시면 해그린 실방에 들어와서, 예, 서로 얘기 나누고 하기로 해요. 예. 펼쳐져요. 예, 수태가 뭉쳐서 넣었어도 펼쳐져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해보았습니다. 이 아이들은 세룰이고요. 예, 정형화된 세룰의 꽃을 피웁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지금 제가 분주를 해서, 어, 지금, 예, 나중에 또 한 번 더 누르죠. 뭐. 예. 크다고요, 토분이? 근데 한번 보세요, 여러분. 그게 그렇게도 됐지만 가운데다 심었죠. 하나, 둘, 셋, 네 개인데 벌써 벌브를 하나, 둘, 세 개를 만들었죠. 얘가 같이 만들었었어야 돼요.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같은 에스티 일팔사인데 조금 다르다, 개체가. 예, 요거 조금 더 파랗고 약간 짧고 똥똥하고. 그래서 오늘은 또 이렇게 해 보았습니다. 네, 이 꽃핀 거 그 킴스 올키드님이 보면 올려놓은 게 있고요. 제가 이거 올리는 게 있고요. 꽃이 두 가지가 달라요. 될 수 있으면 제가 한번 두 가지 형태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괜찮지 않을까 해서 했더니 역시나 막 이런 또 이렇게 거리 화분에는 요, 요, 예, 요, 요거, 요거, 요거 한번 보세요. 요거 아직 요, 이렇게 돼 있어요. 예.
네, 이렇게. 그래서 계속 그렇게 키울 것 같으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으면, 예, 그렇습니다. 네, 이상 해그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스디 일팔사, 예, 그나마 조금 더 그 컸었던 아이죠. 예, 벌브가 이렇습니다. 이거 여기, 여기에서 더 커요, 벌브가. 세롤드론 벌브들이 참 좋습니다. 이 아이도 여기에서 지금 번식하다가 잘못됐고요. 저기 한번 보시겠어요, 여러분? 원래 그 생장점에서 못하니까 위에 한마디 생장점, 선이 있는 곳은 생장점이, 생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어, 준비하고 있고요. 아니, 얘들이 못 나는 것도 아니고요. 잘 나오고 있잖아요. 잘 나오고 있고. 근데 이제 저기에서도 지금 또 번식을 했고요. 예, 예. 요거, 요거, 요, 요거 보이는 요 하얀 벌브가 저 큰 벌브에서 뒤에서 이게 나온 거거든요. 네, 여기도 지금 번식을 한 거고요. 어쨌든 여기서부터 에이비 형성돼서 번식력이 참 좋고 입장도 이렇습니다, 여러분. 네, 꽃도 삽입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상 해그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